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우리 또 후치의 후치의 상점이 또 왔어요. 후치 대박의 날 해가지고 또 왔는데, 이번 후치 상점은 좀 달라서 또 이렇게 후치 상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하고는 조금 달라요. 왜냐면 저번에는 할인을 안 했잖아요. 근데 이게 후치 상점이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할인을 하거든요. 1년에 한 번에서 많게는 두 번 정도 할인을 하는데, 이번이 그 할인이 들어가는 후치 상점이 왔습니다. 할인 들어가는 날에는 이게 그동안 거르던 것도 이제 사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알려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일단 지금 기존에 있는 품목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할인이 들어가도 이 사성 소환권은 구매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사면 넌 강해질 거야.
사성 소환권은 구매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제외하고요. 일단 머라고라는 뭐 거를 타선이 없고, 머라고라는 무조건 구매하시고, 신비의 메달 당연히 구매하셔야죠. 원래 신비의 메달 200 하늘석이에요. 200 하늘석. 근데 할인이 50%나 들어갔기 때문에 100 하늘석 무조건 필수 구매입니다. 거를 타선이 없어요, 머라고라랑. 그 다음에 이제 재련 선택 상자, 이것도 무조건 구매하세요. 이것도 할인 들어가서 효율이 괜찮거든요. 20%긴 하지만 무조건 구매하시고, 그 다음 아티팩트 강화석. 네, 여러분 거를 게 거의 없습니다. 아티팩트 강화석도 필수 구매입니다. 필수 구매입니다. 그리고 후치의 행운상자, 요것도 필수 구매입니다. 네, 그러니까 할인율로 봤을 때 50% 들어가 있는 거는 필수 구매하세요. 무조건 필수 구매하시고요. 대신에 이게 은하의 책갈피가 좀 갈려요. 근데 은하 책갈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어차피 솔직히 삼성이 나올 확률이 더 높긴 해요. 휴라두 소환권이라고도 하는데, 내가 휴라두나 그런 거 상관없이, 그러니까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상관없이 내가 그냥 뽑아보겠다.
강해질 거야.
나는 그리고 도감이 너무 없다, 월광풀이 너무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선택해볼 법해요. 왜냐? 일단 할인도 20%밖에 안 들어가긴 했지만 할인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번 패치로 인해서 월광도 이제 스택이 생겼어요.
환영하노라.
보이시죠? 상단에 확장소환까지 4회. 이제 월광도 스택이 생겼기 때문에 저 스택을 채우는 겸사겸사라고 생각하시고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머라고라 신비의 메달, 재련 재료 선택상자, 아티팩트 강화석까지는 필수 구매가 맞고요. 은하 책갈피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있으면 선택권에 맡기겠습니다. 필구까지는 아닙니다. 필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여유 있으면 구매하시면 좋아요. 여유 있으면. 그리고 후치 행운상자는 필구매고요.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이 밑에 이제 할인이 안 들어가는 이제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구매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할인이 안 돼도 이제 구매하셔야 되는 게 아티팩트 강화석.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게 이제 랜덤으로 돌아가잖아요. 랜덤으로 돌아가는데 할인이 들어갈 때도 있거든요. 이제 할인이 들어가는 거는 할인율이 좋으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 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품목이 많긴 한데 구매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아티팩트 강화석은 필구매, 그리고 머라고라도 필구매, 그 다음에 신비의 메달도 필구매, 요런 거 위주로 구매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할인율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불러줘.
그리고 촉매제나 그런 것도 이제 들어오긴 하는데 촉매제도 할인율이 좀 많이 들어간다면 구매해볼 법 하고요.
내가 파는 물건을 사면
아무튼 영상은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무거나 구매하지 마세요. 왜냐면 지금 하늘석을 지금 에픽세븐 측에서 소모를 좀 시키는 이유가 이번 에픽패스도 오거든요. 에픽패스도 오기 때문에 에픽패스 이번에 유핀의 스킨이에요. 그래서 1800 하늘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늘석을 좀 컨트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후치 상점이 지금 이제 신규 유저 유입도 있을 거고, 이제 앞으로 좀 있으면 대규모 업데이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늘석을 좀 소모를 시키려고 나온 거예요. 그 에픽패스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렇게 막 쓰지 마시고 뒤에 거 이제 앞으로 올 것까지 생각을 하셔서 좀 컨트롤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 어떤 거 살지 모르겠으면 그날그날 오셔가지고 방송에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또 대답해드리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